야담과 옛날이야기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높은 벼슬로 떵떵거리며 사는 윤진사가 있었습니다. 많은 재물의 지략까지 있어서 주변 사람들의 시기까지 받고 있었는데요. 게다가 그에게는 아리따운 홍씨 부인이 있었습니다. 워낙 절세미인이다 보니 몸종들도 한눈을 팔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누구든지 완벽한 사람은 없는 법이죠. 금실 좋은 부부처럼 보이는 두 사람에게도 말하지 못할 고민이 있었답니다. 그건 바로 윤진사가 사내구실을 제대로 못했던 것이죠. 홍씨 부인은 지체 높은 양반댁 여인답게 늘 근엄한 얼굴을 하면서 다니지만 홀로 있을 때는 늘 한탄했습니다. 홍씨 부인이 봐도 윤진사는 정말 무엇 하나 부족할 것 없었지만 밤만 되면 아주 작아지는 남자였죠. 홍씨 부인은 그날 밤에도 한숨만 쉬었습니다. 늘 유쾌하던 윤진사도 점점 아내에게 미안한 마음이 들었죠. 그러던 어느 날 윤진사에게 큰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미안한 아내에게 금두꺼비라도 선물하려고 머슴 덕팔과 함께 시장을 가던 날이었습니다. 두 사람은 모처럼 땀을 흘리기 위해 경치 좋은 산을 지나 고개를 넘어가고 있었는데요.
덕팔아, 모처럼 걸었더니 다리가 아프구나. 좀 쉬었다 가자꾸나.
나리 얼마나 걸었다고 벌써 이렇게 지치셨습니까? 제가 미리 가져온 물이라도 드릴깝쇼.
됐다, 너나 마시거라.
그러다 윤진사가 숲이 우거진 쪽으로 향하는 게 아니겠습니까?
나리 어디 가십니까?
잠깐 경치 좀 보려는 것이니 신경 쓰지 말고 너는 그 물이나 마시거라.
사실 윤진사는 소피가 마려웠던 겁니다. 늘 주목받고 시기까지 받는 윤진사라서 몸종에게도 보여주고 싶지 않은 것이 있었죠. 윤진사는 많이 급했습니다. 덕팔에게는 창피해서 늘 하던 말투를 쓰고 있었지만 막상 그가 보이지 않자 헐레벌떡 볼일을 보았죠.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이곳 산은 매우 아름답기로 유명한데 땅벌도 악명 높았답니다. 근방 주민들은 산의 정기를 타고난 것인지 각종 약초와 꿀 때문인지 확신하지 못했지만 땅벌이 사납고 독이 세서 늘 조심했답니다. 그런 것도 모른 윤진사는 땅벌의 둥지에다 볼일을 보고 말았던 겁니다. 모처럼 휴식을 취하던 땅벌들이 오줌 벼락을 맞고 가만히 있을 리가 없죠. 성이 난 땅벌들은 일제히 들고 일어나 윤진사의 거기를 쏘아댔습니다. 윤진사는 깜짝 놀라 걸음아 나 살려라 하면서 뛰었는데요. 물을 마시면서 쉬고 있던 덕팔도 놀랄 수밖에 없었죠.
나리 왜 그러시옵니까?
윤진사는 고통을 인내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생각해보니 시장에 빨리 가지 않으면 금두꺼비를 놓칠 것 같구나. 어서 가자꾸나.
평소 급하지 않고 점잖게 보이던 윤진사가 저렇게 서둘러 뛰는 건 처음 봤습니다. 덕팔은 고개를 갸웃하며 윤진사를 서둘러 따라갔죠.
윤진사는 시장에서도 벌에게 쏘인 거기가 아팠지만 덕팔에게 창피해서 말도 못하고 참고 있었습니다. 금두꺼비를 겨우 살 수 있었던 윤진사는 집에 도착하자마자 다리를 쩍 벌리고 누워버렸죠. 밤이 깊어지자 벌에게 쏘인 거기의 아픔은 한층 더해졌습니다. 그때 떠오른 게 하나 있었습니다. 머슴 덕팔이도 예전에 이마를 벌에 쏘인 적이 있었는데 미지근한 소금물로 찜질을 했던 겁니다. 덕팔이 그 이후로 많이 나아졌는지 확인하지 못했지만 똑같은 방법을 써보기로 했죠.
덕팔아 이놈아, 너만 믿는다.
윤진사는 몸종들뿐만 아니라 아내에게도 말하지 못하고 조용히 찜질을 하고 있었죠. 다행스럽게도 윤진사는 고통이 점차 사그라지면서 아픔이 멎었답니다.
다행이구나. 덕팔아 이놈아, 네 덕분에 내가 살았다.
그런데 이후에 윤진사한테 큰 변화가 있었습니다. 소금물로 찜질하면서 이제 아프지는 않았지만 거기가 퉁퉁 부었던 것이죠. 시간이 지나면 가라앉을 줄 알았는데 그러지 못했던 겁니다. 오늘도 아랫도리를 살피던 윤진사는 갑자기 씩 웃었습니다.
다시 물찜질을 하지 말고 우리 부인에게 도움을 청해야겠다.
그날 밤에 윤진사는 이불 속으로 쑥 들어오더니 희죽 웃었습니다.
이보시오 부인, 모처럼 조개 요리가 생각나는구려.
조개 요리라니요? 그게 무슨 말씀이옵니까?
가장 일을 하느라 바빠서 부인이 해주시는 요리도 못 먹었구려. 그런데 갑자기 조개 요리가 생각나는 것이 아니겠소?
그 많은 요리 중에 왜 하필 조개 요리옵니까?
그건 내 욕망의 상징이라오.
조개가 언제부터 욕망의 상징이 되었단 말입니까?
그건 부인도 곧 아시게 될 것이오.
윤진사가 안으려고 하자 홍씨 부인은 늘 그렇듯 무덤덤했습니다. 홍씨 부인도 그렇지만 윤진사도 사실 잠자리를 포기하고 있었습니다. 두 사람이 서로 의견을 물어본 것은 아니었지만 무언의 합의를 봤던 것이죠. 윤진사가 그 화끈거리는 것을 밀어넣었답니다. 그러면서 이것이 소금물 찜질보다 더 나은 처방이라고 믿고 있었죠. 홍씨 부인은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무안해서 윤진사 얼굴도 쳐다보지 않고 있었는데 황급히 고개를 돌렸죠. 나리, 이게 어찌 된 일이옵니까?
왜 그러시오 부인?
제가 알던 나리가 맞사옵니까? 그동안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이옵니까?
왜 그러시오 부인? 무슨 문제라도 있소이까?
아닙니다. 홍씨 부인은 그날 밤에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선잠에서 깨어난 홍씨 부인은 며칠이 지나고 나서 갑자기 윤진사의 허리를 감싸더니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리, 그전 맛과 아주 다르옵니다. 어쩜 이렇게 달라지셨사옵니까? 어떤 비결이었는지 알려주실 수 있사옵니까?
비결은 무슨, 이게 다 날 걱정해주는 부인 덕분 아니겠소?
나리도 참. 그래도 이상했습니다. 밤만 되면 더욱 작아지는 윤진사가 갑자기 하루아침에 거기가 커질 리는 없으니까요. 그래서 홍씨 부인은 덕팔에게 물어보던 중에 윤진사가 시장을 다녀온 이후로 달라졌다는 것을 알게 됐죠. 덕팔아, 혹시 나리와 시장에 가던 일에 무슨 일이 있었느냐?
시장에 가던 중이라면 저번에 금두꺼비를 사왔던 날 말씀이옵니까?
그렇다. 나리께서 금두꺼비를 사러 갔던 그날이 맞다.
생각해보니 좀 이상한 일이 있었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느냐?
나리가 얼마 걷지도 않고 쉬고 싶다고 하시더니 갑자기 급하게 뛰자고 하셨사옵니다.
급하게 뛰자고 하셨다고? 그게 이상한 일이더냐?
나리는 늘 얌전히 걷는 분이 아니시옵니까? 이제 와서 드리는 말씀이옵니다만 나리를 따라다닐 때마다 너무 느려서 답답할 정도였사옵니다. 그러던 나리께서 갑자기 뛰자고 하시니 좀 이상했습니다.
다른 이상한 일은 없었더냐?
금두꺼비를 사러 시장에 갈 때도 어딘가 좀 급해 보이셨습니다. 그런데 마님,
무슨 일이냐?
전에 했던 약조는 언제 지키실 것이옵니까?
무슨 약조를 말하는 것이냐?
왜 이러시옵니까, 마님? 저와 정자 앞에서 다시 만나기로 했지 않사옵니까?
이놈아 덕팔아, 지금은 상황이 달라졌지 않느냐?
무슨 상황을 말씀하시옵니까?
내가 널 만났던 건 우리 나리께서 밤에 힘을 못 쓴 이유였는데 이제는 그럴 필요가 없어지지 않았느냐?
그것이 무슨 말씀이옵니까? 그럼 나리께서 갑자기 힘이 불끈 솟아오르기라도 했단 말씀이옵니까?
덕팔이 너는 입이 정말 방정이구나. 그러니 내가 널 오래 만나지 못하는 것이야.
마님, 그러니까 나리께서 다시 커졌다는 말씀이옵니까? 그것이 말이 되옵니까?
그러니까 내가 너한테 묻는 것이 아니냐. 덕팔은 다시 시장에 갔던 일을 떠올려 보았습니다. 그때도 참 이상하다고 생각했는데 이후로 홍씨 부인과 잠자리가 원만해졌다고 하니 더 이상한 일이었죠. 덕팔은 윤진사와 함께 갔던 그 산을 다시 찾았습니다. 윤진사가 쉰다면서 갔던 그 장소를 살펴보려고 간 것이죠. 덕팔은 윤진사가 갔던 주변을 샅샅이 뒤졌지만 딱히 단서를 찾을 수 없었습니다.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설마 그것이 땅벌의 소행일 것이라고는 상상도 할 수 없었죠. 그렇게 허탕을 치고 돌아온 덕팔은 홍씨 부인을 보자마자 달려들었습니다.
마님, 이놈을 이렇게 내친다는 것은 너무 잔인한 일이옵니다.
이놈이 미쳤느냐? 이러다 나리께서 돌아오시면 너는 죽은 목숨이다.
그건 저뿐만이 아니지 않사옵니까?
무엇이라? 이놈이 단단히 실성했구나.
나리께서 밤일을 못한 것도 사실이고 내가 잠시 너한테 한눈을 판 것도 사실이니라. 그렇다고 해서 어떻게 내가 너의 여인이 될 것이라고 착각한단 말이냐. 덕팔은 분노했죠. 남편의 밤일이 만족스럽지 못해 찾을 때는 언제고 이제 와서 다시 노비 대하듯 천대하니 말이죠. 덕팔은 그날 이후로도 윤진사의 그 비결을 알아내기 위해 무당도 찾아갔지만 소용이 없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덕팔이 근방 양반댁 몸종들과 식사를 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모처럼 앉아 양반들 헐뜯는 재미를 보고 있을 때 덕팔이 그간의 사정을 말했습니다. 얘기를 듣던 친구들도 갈피를 잡지 못했는데요. 단서라고는 전혀 없고 그저 윤진사가 갑자기 급하게 뛰어갔다는 사실밖에 없으니까요. 덕팔은 윤진사가 급해 보였다는 것이 마음에 걸렸습니다. 그러자 한 친구가 윤진사가 혹시 거기가 아팠던 건 아닌가 하고 의견을 말했습니다. 그저 농담으로 꺼낸 말이었는데 덕팔은 설득력 있게 들렸습니다.
거기가 아파서 거기가 커졌다?
덕팔은 추리를 시작했습니다. 산에서 거기가 아플 일이 뭐가 있을까 하고 궁리하고 있는데 이번에는 다른 친구가 이런 의견을 말했습니다. 그 산에서 악명 높은 땅벌들이 있는데 혹시 쏘인 건 아닌가 하고요. 그제야 눈치를 챈 덕팔은 무릎을 치려다가 소중한 거기를 치면서 고꾸라졌죠. 친구들은 배를 잡고 웃다가도 덕팔이 너무 심하게 거기를 쳤다는 것을 깨닫고 힘겹게 일으켰죠.
그거야, 바로 그거야. 땅벌한테 쏘여서 거기가 커진 것이었어.
덕팔은 바로 이 사실을 홍씨 부인에게 알리기 위해 집으로 뛰어갔습니다. 모처럼 친구들과 대화할 수 있는 시간이었는데 그것도 내치고 가버린 것이죠. 그만큼 홍씨 부인과의 시간이 행복했던 겁니다. 얘기를 전해들은 홍씨 부인은 코웃음을 쳤습니다. 덕팔이 네가 이제 하다하다 해괴망측한 소리를 하는구나.
정말이옵니다, 마님. 믿기 어려우시다면 나리께 여쭤보시면 되지 않겠사옵니까?
네 말대로 벌한테 쏘였다고 해도 그 양반이 사실대로 말하겠느냐? 너라면 말하겠느냐? 벌 덕분에 거기가 커졌다고. 홍씨 부인이 아랫도리를 흘겼더니 덕팔이 다시 덮치려고 했습니다. 자제를 좀 하거라. 대체 어떻게 말해야 정신을 차리겠느냐?
저는 마님 없으면 아니 되옵니다. 저도 그 산에 가서 벌에 쏘이고 싶은 심정이옵니다.
미쳐도 단단히 미쳤구나. 적당히 하거라. 그날 밤에도 윤진사가 돌아와 그 퉁퉁 부은 그것을 밀어넣었죠. 밤새 울리는 홍씨 부인의 신음소리에 덕팔은 시기가 나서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이후 윤진사가 잠시 일을 보러 가면서 며칠 동안 집에 없었는데요.
덕팔은 홍씨 부인의 그 온기라도 느끼기 위해 사랑채 주변을 얼씬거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랑채에 인기척이 없는 게 아니겠습니까? 덕팔은 부엌을 갔다가 우물에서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 조심스럽게 걸어갔죠. 거기에서 홍씨 부인이 정화수를 한 그릇 떠놓고 정성껏 빌고 있었습니다.
땅벌님, 우리 주인을 한 번만 더 쏘아 주소서. 굵기는 딱 그 정도가 좋습니다. 길이만 더 늘려주신다면 여한이 없겠습니다.
덕팔은 하도 어이가 없어서 바로 방으로 돌아왔습니다. 이 견딜 수 없는 분노를 참을 수가 없어 홍씨 부인에게 복수하고 싶었죠. 그러던 어느 날 윤진사가 서한을 보내 덕팔에게 금두꺼비를 살 것을 지시했습니다. 시장에 다시 가라는 것인데 덕팔은 무엇이 떠올랐는지 홍씨 부인과 같이 가기로 했습니다. 홍씨 부인이 직접 골라야 제대로 된 금두꺼비를 살 수 있다고 설득한 것이죠. 홍씨 부인은 덕팔의 말이 일리가 있다고 보고 여종들도 포함해서 시장으로 떠났습니다. 덕팔은 윤진사와 갔던 바로 그 경로로 안내했습니다. 홍씨 부인이나 여종들도 굳이 이 산길로 갈 필요가 없다는 것을 모르고 있었습니다. 그저 덕팔이 길을 다 알고 있으니 믿고 맡긴 것이죠. 덕팔은 일부러 홍씨 부인이 물을 자주 마시게 했습니다. 이후 여종들도 모두 지치고 앉아서 쉬고 있을 때 홍씨 부인이 소피가 마려웠죠. 덕팔은 기회가 왔다 여기고 홍씨 부인을 숲이 우거진 곳으로 안내했습니다. 바로 윤진사가 소피를 받던 그곳이었습니다. 덕팔이 예상했던 대로 홍씨 부인이 볼일을 보자마자 비명 소리가 들렸습니다. 덕팔은 기다렸다는 듯이 홍씨 부인에게 달려가 볼기를 때리기 시작했습니다.
마님, 아직 벌이 있으니 제가 떼어놔야겠구먼요.
덕팔은 그동안 쌓인 감정을 모두 풀어서 때렸는데요. 이후 자초지종을 들은 윤진사는 덕팔에게 죄를 묻고 합당한 대가를 치르게 했습니다. 홍씨 부인은 윤진사가 손수 가져온 소금물로 찜질한 덕분에 고통이 금방 가셨습니다. 다행스러운 건 말벌이 그리 많지 않았고 홍씨 부인의 볼기 몇 군데만 쏘였던 겁니다. 덕분에 홍씨 부인의 볼기만 커졌는데요. 아픔이 사라지자 홍씨 부인은 더 요염한 볼기 덕분에 윤진사에게 사랑을 듬뿍 받을 수 있었습니다. 지족지계라는 옛말이 있습니다. 그치고 만족하는 경계라는 뜻으로 자신의 분수를 알아 만족할 때 더는 욕심을 부리지 말라는 의미입니다. 우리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도 너무 과한 욕심은 자제하시어 행복한 삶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재미있는 이야기가 많으니 다른 영상도 재미있게 봐주세요. 그럼 여러분 모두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